Day 11, let's go! 여기는 캘리포니아 발렌시아.
Yo!
오늘은 친구 소니를 만나서 아침 조깅을 하러 가기로 했다.
We gotta go to the stretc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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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retching.
오렌지 카운티에서 그 난리를 치고 돌아와서 너무 피곤한 나머지 어제는 하루 종일 자버렸다.
걸어요.
스트레칭 쫙쫙 펴주고 스파링한다고 설쳐주고 그동안 만들어놨던 음악을 틀고 러닝을 시작한다.
가자.
근데 저 녀석 저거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것 같다.
아, 날씨 좋네. 오늘은 11일차 아침 11시입니다. 시작으로는 5km 조깅, 그리고 레니 형이 동네로 놀러 올 예정입니다. 저녁엔 케빈과 한인타운으로 놀러 갑니다.
아이패드를 사는 거야. 이유는 형은 랩탑을 들고 다닐 수 있는 자격이 없어졌어. <laughs> 여기에는 잼민이들이 다 아이패드 BandLab으로 녹음도 다 하고 이렇게 하거든. 형이 이제 다시 잼민이가 돼야 되는 거야. 형은 어른처럼 작업할 자격이 없어.
씨발놈아. Josh, you listening everything? Yeah? He's so such a 싸가지. 씨발람. 근데 만약에 내가
형도 아이패드도 이렇게 고무로 이렇게 하면 괜찮을 것 같아.
애기처럼 씨발놈아? 야, 이 씨발놈아. 야, 이 개자식아.
맥북 잃어버렸다 찾은 걸로 민준이가 며칠째 꼽을 주고 있다.
뭐 여기 동네 이름이 어디인가요? 브리지포트에 나와 있습니다. 동네가 굉장히 조깅하기 좋은 그런 view를 가지고 있고 동화 속에 나오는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어요. 뭔가 저렇게 할로윈을 맞이해서 이렇게 하는 낭만적인 것들도 있고요. 와, 근데 진짜 너무 아름다워서. Sonny, what you think? Is it beautiful? Yeah.
이렇게 수다를 떨며 아침 운동을 마무리하고 집에 돌아가서 씻고 밥 먹고 레디 형과의 작업을 준비한다.
생각 정리. 이 목걸이는 새 얼굴을 가지게 된 지민이한테 선물을 준다. 오늘 적금을 깬 날이니까 고마웠던 사람들한테 다 감사 인사를 한다. 민준이한테 오스모 포켓을 하나 사주고.
그렇게 생각 정리를 하고 씻고 나오니까 민준이네 어머님이 점심으로 먹으라고 샌드위치를 해놓으신 걸 발견했다.
와, 이게 뭐야?
통밀빵 사이에 당근, 아보카도, 치즈, 슬라이스햄 정도만 넣고 만들어주셨는데 정말 건강하고 담백하게 맛있었다. 내일 샌디에고 여행을 가는데 먹으면서 내일 묵을 숙소도 예약했다. 그 사이 레디 형이 우리 동네에 도착했다.
네, 민폐 끼치면서 아침마다 죄송하다 말씀드려.
죄송합니다. 민폐 끼쳐서. 머쓱하다.
지금 어디 가는 건데?
수영장.
수영장.
갑자기?
네. 수영장에서 작업해야지.
샌디에고 가요, 저희 내일.
어?
샌디에고 가요.
가기로 했어?
네.
형 예약했어, 에비형이 벌써.
현수 LA 잘 맞아?
야, 물통 좀 졸라 잘 마셔. 오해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해가 좀 있었어요.
오해가 좀 굉장히 크게 있었던 것 같네.
수영장 되게 넓다.
좋아요.
Damn.
발렌시아의 명물, 그리고 우리가 작업실로 쓰는 수영장으로 모두를 초대했다.
홍우 형 기절시키기.
타이밍 좋게 작업 준비가 끝나니 케빈도 왔다.
Damn.
오늘의 작업 멤버들이 다 모였다. 그렇게 시작된 작업. 나는 반주를 만들고 민준이는 그 위에 목소리를 얹는다.
That's my alley, babe. Put your hands up. That's my alley, baby. Put your hands up. That's my alley, babe. Put your hands up.
인앤아웃이나 뭐 치필레나.
I'm down for whatever. 치.
형은요?
Yeah, me too.
그럼 내가 오늘 살게.
Oh.
Yeah.
Damn. <laughs> 현수 적금 깨갖고 지금.
점심에 마음먹었던 것처럼 오늘은 적금을 깬 기념으로 친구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꼭 사주고 싶었다.
예?
I break my piggy bank.
돈 엄청 썼다며.
아,
맥북, 아이패드?
맥북이랑 그거 사야 되잖아.
뭐 사야 돼?
사야 되지.
왜? 안 맞았는데?
아, 내가 민준이 차 위에다가 맥북을 두고 내린 거야.
이거 처음 들어보는데?
미국 여행 11일차.
Hey boss. Good, how are you?
이제는 혼자서 음식을 주문하는 것도 크게 두렵지 않다.
Regular fries with a Diet Coke.
I get single. I just want a milk.
A milk?
Yeah. 조금 절긴 했지만 그래도 원하는 걸 주문했다.
His girl <clears throat> recommended him to eat In-N-Out with milk.
밀크 쉐이크 되면 그것도 되겠지.
Dude, you're fucking funny as fuck, dude. 지금 되게 돼지같이 대답한 거 아니야? 돼지같이.
이게 다 근본이고.
Yo, this motherfucker said, yo, it's a milkshake, the same shit. Oh my god.
되게 잘 어울린다.
아, 엄청나다니까 최고야.
맛잘알 레디 형도 인정할 만큼 맛있는 이 조합. 오늘 저녁은 맥도날드와 우유를 먹어야겠다.
영상들을 다 다시 돌려보면 무슨 느낌이고 다 되게 좋네.
밥 다 먹을 때쯤 뉴페이스 두 명이 등장했다. 우리가 만들고 있는 음악에 관심을 보여서 들려주기로 했다.
Less mic.
Shit is fire. Fire. Fire.
노래 몇 곡을 들려줬는데 굉장히 흥미로워했다.
Hella fire. I can see someone in like Apgujeong like playing this shit in their clubs. Not for real.
What up, everybody? Name is Hong. Apparently.
Santos.
He kind of looks like a Santos.
Yeah. Right?
Yeah. Good nickname.
Code name Santos.
Yeah.
놀랍게도 이 둘은 친형제다. 왼쪽에 있는 친구는 다니엘, 나는 리틀 홍이라고 부르고 오른쪽에 있는 친구는 주니어, 산토스라고 별명을 지어줬다. 이날 이후 이 둘과 많이 친해져서 많은 시간을 같이 보냈다.
See you later, Santos.
Later, later, later.
KENSHU.
Later, Josh. Oh, Sunny. 나 지금 우진이랑 케빈이랑 한인타운에서 할로윈 술집 한번 가보려고 지금 가고 있어.
레디 형과 미니 오렌지 카운티로 돌아가는 길에 나를 K타운에 떨궈줬다.
Let's hang out with Minjun.
Yeah.
Or LA, wherever.
Oh, what's up, bro? What's up, bro? 왜 이렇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그렇게 우리의 광란의 밤이 시작되었다. 영상을 찍어놓긴 했는데 술집 소음이 너무 커서 아까 만들어놨던 음악으로 대체한다.
Fuck the situation, you don't wanna say shit. Just like everybody, you just want somebody. Have you had a real love? Tell me really what's up. Need to talk about us, 'cause you my LA baby. Put your hands up, that's my LA baby. Put your hands up, oh my LA baby. Put your hands up, that's my LA baby. Put your hands up, oh my LA
I'm finally able to drink with this motherfucker.
That's my LA baby. That's my LA baby. That's my LA baby.
This is KENSHU right here.
Right here.
Oh, little tipsy.
A little tipsy with the soju, but I like it, bro.
A little tipsy. I like.
지금 보니까 진짜 부끄러워서 미칠 것 같다.
Ja.
자?
Ja.
No, I mean,
Fucking ja.
we use. 진짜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겠는 이상한 소리들만 늘어놓고 있는 것이다. 한인타운의 술자리를 빠져나와서 우진이의 동아리 친구들이 할로윈 모임을 한다고 해서 그 자리를 눈치 없이 따라가 보았다. 여기서 줄리우스란 친구를 만났는데 이 친구도 음악을 하는 친구라 그런지 뭔가 말이 잘 통했다.
So yeah, he's yeah.
켄슈. 포커를 치고 있길래 나도 같이 쳤다. 근데 1등을 하니까 얘네가 나를 좋아하기 시작했다.
Have fun. Have fun. Have fun in the States. Don't be a tourist.
I'll see you tomorrow.
It was so nice to meet you.
Like, I'll talk to AJ about it.
Yeah.
We should do it.
I do. Yeah, you know it. 인사를 20분 동안 해. 이놈들 무슨 인사를 20분씩 하고 있어, 진짜로. 내가 이날 가서 미국 친구들의 특징을 발견했는데 정말 인사를 길게 한다. 포옹을 한 5번 정도를 해야 집에 가는 줄 알았는데 줄리우스가 자기가 보여줄 게 있다고 자기 집으로 초대했다.
We're at Julius's.
That's right. That's the house. Since 2002 onwards, this is his original keyboard.
Kanye original.
He made a college dropout, late registration, 808s, graduation, everything on this machine right here.
칸예 웨스트의 애착 키보드가 줄리우스의 집에 있었다.
All of it.
On this
On this keyboard.
줄리우스의 룸메이트가 뭐 관련된 이유였는데 잘 기억은 나지 않고 빨리 집에 가고 싶었다 그냥.
백인들이랑 놀기 왜 이렇게 힘드냐.
이때가 새벽 4시인가 5시다. 그렇게 우리의 광란의 밤은 마무리되고 우리는 내일 샌디에고로 여행을 가야 하기 때문에 집에 들어왔다. 미국에서 할로윈을 보낸다는 건 정말 특별한 경험이었다. 한인타운에서도 놀아보고 백인 친구들이 모여있는 파티 장소도 가보고 내 생에 잊지 못할 할로윈이 될 것 같다.